까요. 근데 왜 남자가 발레로 할게요? 발레 옷 안 입고 발레도 못해요. 하지만 여자들은 발레를 조금씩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선생님을 따라서 해봐요. 선생님 먼저 해볼 테니까요. 근데 체리가, 이가 체리래, 체리. 얘가 체리래.
체리야?
체리가 우와, 선생님 잘한다 이렇게 말했대.
<laughs>
근데 영이와 미나는 집에서 연습을 해보는데 힘들었어. 막 넘어지고 불편하고 힘들고 막 이러는데 이건 잘했습니다. 했던 텔레비전을 보는 게 발레 뮤지컬을 한다 했어요. 그래가지고 텔레비전을 보면서 미나는 했습니다. 끝. 이것 좀 해보죠.
알겠어. V 한 번만 해줘.
V.
<laughs>
좋았어?